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명명품 세 품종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난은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현재 한촉 반입니다. 뿌리는 6가닥입니다. 길이는 14이며 잎폭은 0.6입니다. 두 번째 난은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상복이 많은 난입니다. 홍화소심입니다. 현재 두 촉 반입니다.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길이는 6에서 14이며 잎폭은 0.6입니다. 능소화입니다. 원판 산반화 능소화입니다. 잎의 특징은 잎끝이 비우면서 부드러우면서 선명한 전면 산반처럼 나오면서 황산반화로 개화하는 좋은 품종입니다. 현재 세촉입니다. 길이는 6에서 16이며 잎폭은 0.7에 0.9입니다. 첫 번째 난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뿌리는 6가닥입니다. 종자로는 키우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5만원에 5만원입니다. 아주 작은 어리지만 전진촉이 잘 나왔습니다. 종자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두 번째 난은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현재 두 촉 반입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길이는 6에서 14이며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작은 어리지만 뿌리 상태가 좋아서 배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꾸준한 인기 품종이며 상복이 아주 많은 난입니다. 세 번째 난은 원판 산반화 능소화입니다. 아주 신화는 올해 두 촉이면서 아직 덜 자랐지만 종자로는 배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는 7가닥입니다. 키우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종자로 배양하셔서 아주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모촉에는 산반 무늬가 또 황산반으로 있습니다. 신화도 산반이 있습니다. 작은 어리지만 종자로는 배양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좋은 품종 구매하셔서 잘 배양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